이 재밌잖아요. 로망이 있어요. 아, 좀 안 좋은데? 콜드윈드는 너무 넓어가지고 런구한테는 좋진 않죠? 저 런구 제일 좋아해요. 다잉 큐인지는 모르겠다. 그냥 하겠습니다. 아, 1타나토. 누구지? 자, 여기. 매구? 아, 이게 안 맞는다고? 내리고. 그러면 이거 한 대 맞고. 아, 너무 넓죠. 농장이 이래서 안 좋아요. 로망은 끝날 수도 있겠는데? 엘로디 말고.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나이스 펠릭스. 3타나토. 좋아요. 아, 뭐야. 바로 옆에 있었네. 잡았다. 이러면 이제 다잉라이트 스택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집착자를 제외한 인원들이 발전기 속도 저하, 행동속도, 기타 행동속도 저하라는 디버프에 계속 걸리게 됩니다. 대략 저는 한 5stack에서 6stack 정도 쌓여야 좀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오케이, 차단. 엘로디다. 너무 빠른데? 좀 그런데? 아주 좀 그런데? 잡아보자. 반부질 없어요. 압박 넣고 내리고 부수고 싸게 뺐다. 이것도 그냥 빼야 돼요. 가면서 맞아야 돼요 그냥.
잘 보네. 잘했고, 일단 데드하드 빠졌고. 과연 여기서 스택을 쌓을 수 있을까? 아니면 말고. 아주 좋고. 초코슬랩. 생각 많았습니다. 아우지에 걸고 이거 0으로 만들자. 이러면 다잉 2 하나 2. 발전이 빠르고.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자, 이런 경우는 본인이 못해서 그 발전기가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런구라서 그런 거니까 멘탈 잘 잡으세요. 이런 경우 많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판 한다는 느낌으로 진짜. 런구는 지금 현재로서는 상당히 약한 살인마인데 대인전 능력도 없어요. 아니 뭔데 진짜 잘 보네. 오, 데드하드 그렇게 쓰겠다. 칼찌르기 같은 느낌인데? 얘 잡자. 칼찌인 것 같아요. 굳이 멀리 갈 수 있었는데 가지 않았다. 그거 왜 그럴까? 잡을 수 있나? 잡고. 다잉라이트 3, 타나 3. 여기다 걸고. 루인 있으니까 이득 더 볼 수 있을 듯. 여기? 발전기 올인으로 하겠다는 건데 이거. 치고요. 오케이. 치료 다 안 됐겠지. 바로 하자. 밀까? 부수고. 한 바퀴 돌고 지금 내린 상황인데 이거 느낌표 판자죠. 여기 연계도 다 안 되겠고 이제. 작집 판자를 빼야 되는데. 작집만 빼면 이쪽 구역에서는 그냥 킬러가 이긴다. 데드하드 있어. 밀어야 돼 이거.
오케이. 나이스. 대알 썼나? 루인은 파괴했는데 이러면 다잉라이트 4, 타나 3. 다타 조합 재밌어요 이거. 나름 스택 쌓는 재미가 쏠쏠함. 세진 않아요. 손상시키고 천천히 깎아요. 온다. 매글? 교환인데? 치고. 데드하드? 아, 저것도 페이크인가? 다잉 5, 타나 4. 이게 좀 힘들어질 건데 많이. 차단 스위치 좋아요. 멀리까지 빼겠다는 거고 굳이 멀리까지 갈 필요 없음. 여기 작업 다 해놨거든요. 또 다시 쳐주고. 락거리잖아요. 아닌데? 아, 그냥 칠까? 치고 뺄까? 치고. 좋아요. 이 친구 잡으면 할만할 듯. 치료 못했다. 아무리 봐도. 잡았다. 됐다. 할만하다. 다잉 6. 타나토 스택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다잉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발전기 좀 돌리기 힘듭니다. 커트. 컨텐츠요? 아유, 감사합니다. 전 다방면으로 뭔가를 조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게 제 컨텐츠긴 하죠. 확실히 맞아요. 손상시키고. 과거에 진짜 재밌게 했었던 조합인데 다시금 부활했다. 그런 느낌.
이거를 왜 대화를 안 쓴 거지? 거리 충분한데. 와, 와, 뭐야? <laughs> 다인큐인가? 이게 말이 돼? 다인큐인 것 같은데? 자, 좋아요. 구수고. 한 번에 게임 터지죠. 말도 안 되는 이타심. 바이다. 잘 가라. 좋았습니다. 한 번에 게임 그냥 터져버렸죠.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이타심인데? 여기 두 개? 여기 이 친구 걸고 저 친구 저기 걸면 되겠다. 아, 좋았습니다. 대하에다가 손전등 각도 보려고 했고 했는데 타나 다잉이라 가지고 발전기도 뭐 돌릴 수가 없어지고. 왜 말씀드리지만 이게 루인이에요. 루인이 살아남았을 때는 엄청나다니까. 그래서 껴야 돼. 좋았습니다. 이게 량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써보세요. 재밌어요. 샷! 자, 이렇게 런구로 타나 다잉을 이용해가지고 all kill을 만들어냈네요. 나름 뭐 유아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재밌는 한판이었습니다. 생존자도 재밌었을 거예요, 나름. 런구한테 진 거는 조금 억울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서도 뭐 런구 보기 얼마나 힘든데. 예, 딱 그런 느낌. 량은 전설이다요. <laughs> 그게 그렇게까지나? 좋았습니다. 야, 방금도 오토 에임 뭐야? 미친 컨텐츠. <laughs> 나이스. 맵은 런구한테 지옥인 맵이었는데 19,000, 16,000, 12,000, 11,000, 28,964로 다잉 라이트 타나토를 이용한 런구 all kill 만들어냈습니다. 캐리. 좋았어요. 짝짝.